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제 곡물 관련주인 비료주 종목 얘기 드리겠습니다. 네, 어, 흑해 곡물협정 만료일이 십칠 일로서 어, 연장 가능성에 불투명함이 어, 내비치면서 비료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전 세계적인 식량 위기에 대한 그런 이제 불안, 불안감이 어, 감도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어, 또한 또 시기적으로 또 태풍 및 장마 시즌에 또 양호한 주가 흐름을 보이는 어, 농업 관련주들이라 어, 비료주들이 장 초반 힘을 발휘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얘기 드릴 종목으로는 경농과 어, 조비 종목 얘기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경농 종목부터 먼저 보시면은, 경농은 그 농약 제조 판매하는 기업으로서 자회사인 조비도 오늘 같이 어, 상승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어, 경농 오늘 대량 거래 들어오면서 어, 오늘 아주 어, 강력한 어, 양봉이 나왔습니다. 양봉이 나왔고 윗꼬리를 어, 달, 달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근데 어, 이 윗꼬리 단 기간을 보면은 어, 전 고점인 작년 칠월에 어, 전 고점인 자리까지는 어, 올라갔다가 어, 지금 윗꼬리를 어, 달았는데, 어, 오늘 이제 경농 같은 경우는 최근에 좀 투매가 나왔었죠. 어, 최근에 지수가 빠질 때 어, 그때 같이 또 투매가 좀 나오면서 어, 굉장히 좀 빠졌던 어, 종목입니다. 그런데 다시 어, 반등이 나왔고, 어, 밑에 거래를 보시면 거의 거래가 없던 종목입니다. 거의 거래 없이 투매도 나왔고 반등도 나왔던 종목인데 오늘 대량 거래 들어오면서 아주 강력한 양봉을 만들어냈던 종목인데, 어, 이 종목 같은 경우 저희 방에서 어, 유월 칠일 날 유월 칠일 날, 어, 한번 이제 저희 방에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어, 추천을 드렸고, 그때 이제 우크라이나 댐 붕괴로 인해서 수혜주로 어, 추천을 드렸었는데, 최근에 투매로 해서 빠졌다가, 어, 반등 나오면서 오늘 아주 강한, 어, 양봉으로 마감이 됐던 경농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곡물협정 만료일이 오늘이고, 어, 또 지금 연장 가능성에는 아직까지 불투명한, 어, 그런 상황인데다가 최근에 또 장마로 인해서 비가 굉장히 많이 내리면서 이 또, 이 또한 마찬가지로 또 재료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어, 시기적으로 장마 시즌이기 때문에, 어, 거기에 따른 또 양호한 주가도 어, 나오고 있는, 어, 경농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경농 종목 오늘 대량거래 들어오면서 급등했던 종목으로서, 어, 우리 방에서 이 종목을 가지고 오늘, 어, 이십 퍼센트 전후로 수익을 챙겼던 어, 종목입니다.
그리고 조비 종목, 네. 어, 조비 같은 경우도 최근에, 어, 마찬가지로, 어, 투매가 굉장히 심하게 나왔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투, 어, 조비가, 어, 경농이, 경농의, 어, 자회사로 되어 있는, 어, 기업이다 보니까 경농이 투매를 해서 빠지니까 조비도 같이, 어, 그 흐름을 같이 보여줬던 종목으로서 반등도 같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반등도 같이 나왔고, 어, 조비 같은 경우는 이제 복합 비료를 생산하고 판매하는 기업으로서 최근에 어, 반등 나오면서, 어, 좀 주가를 끌어올렸죠. 끌어올리고 금요일날 양, 음봉 살짝 나왔다가 오늘 대량 거래 터지면서 오늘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어, 윗꼬리를 좀 길게 달았지만 장중 십구 퍼센트까지, 어, 상승을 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윗꼬리를 길게 달고, 어, 상승분을 다 반납했는데 앞에 매물대에 다, 어, 이렇게 걸리면서, 어, 윗꼬리를 좀 길게 달았던 조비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경농, 어, 조비, 조비 같은 경우도 저희 방, 어, 보유 종목입니다. 조비는, 어, 저희가 오월 이십육일 날 곡물협정 무효에 대한 수혜주로서 그때도 마찬가지로, 어, 곡물협정에 대한, 어, 연장에 대한 내용들이 나왔을 때 그때 무효 수혜주로서 추천을 미리, 어, 드렸던 종목으로서, 어, 이 종목도 오늘, 어, 수익이 좀 났던 어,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조비, 어, 경농 오늘 두 종목, 어, 이렇게, 어, 흑해 곡물협정, 어, 만료일에 맞춰서, 어, 수혜주로서 오늘 급등을 보였던, 어, 종목입니다. 그래서 저희 방은 항상, 어, 미리, 어, 좀 선취매하는, 어, 그런 운영 방식으로 해서, 어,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방은 항상, 어, 회원분들께 미리미리, 어, 준비를 하시게끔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열, 어, 최근에, 어, 저희 방 새롭게 또 카톡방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새롭게 들어오시는 신규 회원분들이 아주 잘, 어, 이렇게 따라오시고 있는, 어, 그런 카톡방입니다. 그래서, 어, 단기 그리고 짧은 스윙 형태로 해서 일주일에 두세 종목, 어, 이렇게 종목이 추천이 나가고 있고요. 어, 그리고 카톡으로도 매수 매도가 나가지만은, 어, 문자로도 한 번 더 나가기 때문에 처음, 어, 오셔서, 어, 이렇게 접하시는 분이나 직장생활 하시는 분, 오전에 바쁘신 주부님들, 또 나이가 드셔서 빨리빨리 못 따라오시는 분들도 다 같이 편하게끔 하실 수 있게 운영이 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종목 추천받고 수익도 같이 내셨으면 네, 좋겠습니다. 네, 오늘, 어, 또 비료 종목 두 종목 가지고 저희 방에서도 수익을 챙겼고, 음, 또 오늘, 어, 이 종목들 또 오늘 급등을 한, 어, 종목들로서 오늘 또 여기, 어, 얘기를 드렸습니다. 네, 어, 저는 이제 오 분 동영상 매일매일 이렇게 급등, 어, 종목들 얘기를 드리고 있고, 저녁 아홉 시에 어, 유튜브에서 또 무료 어, 유튜브 방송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날 그날 어, 급등 테마들, 이슈 테마들 위주로 해서 종목들 많이 체크해 드리니까 어, 종목들 궁금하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무쏘TV 김실장이었습니다.